자, 잘 쉬었나요? 자, 그럼 또 계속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남은 건 여러분들 열역학 제일 법칙이 끝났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열역학에서 제일 어려운 거는 열역학 제일 법칙이에요. 열역학 제일 법칙이 끝났다는 건 뭘 뜻하느냐? 열역학 제일 법칙이 그다지 불-, 문제가 없다는 건 여러분들이 열역학을 쉽게 넘어갈 수 있다는 걸 뜻해요. 어, 열역학 제이 법칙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열역학 제이 법칙. 자, 열역학 제이 법칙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열역학 제이 법칙은요, 참 아이러니하게도요, 여러분들이 이미 다 배웠어요. 언제 배웠냐? 우리 통합과학 때 이미 했어요. 뭐 물론 이 중에는 아씨, 나 통합과학 망했는데 또 그러신 분들도 분명히 존재를 하겠죠. 맞아요. 통합과학 때 했다고 해서 다 잘했으면 뭐하러 뭐 여러분들 중학교 때 잘했으면 고등학교 때 뭔 이 고생을 하겠어요. 그쵸? 자, 그래서 일단은 그냥 통합과학 때 배웠었다 라는 거 정도만 일단은 해놓읍시다. 자, 그런데 완자책을 여러분들 팔십이 페이지를 한번 펴보실래요? 팔십이 페이지를 제일 먼저 펴보잖아요. 뭐냐? 뭐 사람 기죽이는 것도 아니고 뭐 이렇게 용어가 어려워요. 가역 반응이 어떻네, 비가역 반응이 어떻네, 그 다음에 뭐 엔트로피가 어떠네, 무질서도가 어떠네, 뭐 요런 표현이 나오거든요. 음, 여러분들 가끔 어, 소위 말해서 전문가라는 사람들요, 얘기하는 거 보면은요, 막 열심히 얘기해요. 그런데 그거를요, 아주 단도직입적으로 쉽게 설명하면 뭔지 아세요? 모른다. 하지만 나는 있어 보이게 얘기한다 라는 거예요. 열역학 제이 법칙에 보면은 여러분들 팔십이 페이지하고 팔십삼 페이지에 나와 있는 거는요, 필요가 없어요. 엄밀하게 말하면. 자, 여러분들 어, A라는 과정에서 A가 B가 된다. 이게 정반응이라 그러면은요, B에서 A로 가는 거 우리는 역반응이라 그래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어, 뭐 예를 들어서 수증기가, 물이 증발해서 수증기가 되고, 혹은 물이, 어, 식어서 수증기가 다시 식어서 물이 되고, 물이 다시 식어서 얼음이 되고, 얼음이 다시 가열하면 물이 되고, 물을 다시 가열하면 수증기가 되고. 자, 얘네들은요, 물에서 수증기가 되는 걸 정반응이라 그러면은 수증기에서 물이 되는 건 역반응일 뿐이에요. 이렇게 정반응과 역반응이 모두 가능한 반응을 가역반응이라 그래요.
우리 대표적으로 배웠던 거 뭐 있었죠? 물체를 놓으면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되고, 물체를 위로 던지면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전환될 수 있었죠. 음, 가역 반응이에요. 자, 그런데 정반응은 가능한데, 정반응을, 정반응을 거기서 나온 것처럼 정반응은 가능한데 역반응이 불가능하다. 이걸 우리는 뭐라 그러냐? 비가역 반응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이게 왜 중요하냐? 열역학 제이 법칙은 결국은 비가역 반응이다요. 열역학은 가장 대표적인 비가역 반응이다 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여기 뜨거운 물을 한 컵 떠놨어요. 현재 백 도씨. 주위의 온도는 현재 몇 도 정도 잡으실까요? 한 이십 도씨라고 잡아볼까요? 따뜻하게. 자, 그러면 백 도씨에 있던 물컵 속에 있던 열은 바깥으로 빠져나가죠. 이건 자발적이에요. 자발적이다. 정반응이다. 이건 자발적 반응이에요. 이건 자발적이에요. 자, 그런데 같은 물인데 현재 온도 이십 도씨예요. 밖의 온도도 이십 도씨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이 컵에 있는 물이 자발적으로 밖에 있는 열을 끌어서 자기의 온도를 상승시킬 수가 있을까요? 안 되죠? 이건 불가능하죠? 이건 불가능한 반응이에요. 그래서 고온의 물체가 주위의 온도와 같아지는 거는 가능하지만 주위와 온도가 같았던 물체가 스스로 열을 어떻게 공급 끌어당겨서 스스로 열을 높이는 거는 어떻다? 불가능하다. 이게 비가역 반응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착각하지 마세요. 가끔 여러분들 헷갈리는 것 중에 하나인데 여기 온도가 영 도씨예요. 근데 주위의 온도가 뭐 삼십 도씨예요. 그러면 여기 고온에서 저온으로 열이 가는 거, 이건 당연한 거죠. 이거는, 이거는 비가역 반응이 아니, 이거는, 이거는 뭐 불가능한 반응은 아니에요. 얘네는 다 정반응, 얘는 어떻게 보면은 뭐 순순히 일어나는 거죠. 하지만 같은 온도에 있는 애가 스스로 열을 끌어당겨서 혹은 더 고온으로 저온에 있는 열을 끌어당기는 거는 불가능하다. 이게 비가역 반응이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비가역 반응은 그럼 한 번 가면 되돌아올 수 없는 반응이죠. 그래서 거기 있는 것처럼 뭐 물속에다가 잉크방울을 떨어뜨렸을 때 확산되는 거, 스스로 에너지를 공급하지 않으면 다시 안 모이죠. 확산만 되죠. 그 다음에 뜨거운 물을 찬물 속에다 부었더니 뜨거운 물에 있던 열이 찬물하고 섞이는 거, 그 다음에 진자를 왔다 갔다 하게 했더니 마찰에 의해서 점점점 멈추는 거, 한쪽은 진공이고 한쪽은 기체를 놨을 때 콕을 열었을 때 진공 쪽으로 기체가 이동을 하는 거. 근데 이거의 역반응은 스스로 일어난다, 안 일어난다? 안 일어난다. 단 에너지를 공급하면 일어날 수 있죠. 에너지 공급 없이 스스로 거꾸로 반응이 일어나지 않는다. 역반응은 존재하지 않는다. 열역학은 가장 대표적인 비가역 반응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것뿐이에요. 그렇게 비가역 반응은, 자, 이 생각해보세요. 잉크를 물속에 뻥 떨어뜨렸을 때, 자, 물이 있고요. 여기에다가 잉크를 한 방울 뻥 떨어졌을 때 여기는 잉크가 쫙 퍼져나가서 이 안에 잉크방울이 점점점 무질서하게 커진다. 그래서 이렇게 아 비가역, 비가역 반응에서는 무질서도가 증가하는 쪽으로만 이동을 하지 무질서도가 감소하는 방향으로는 자발적으로 이동하지 않는다 해서 비가역 반응을 뭐 무질서도 증가의 법칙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영어로는 이거를 그래서 엔트로피 증가의 법칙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있어 보이죠? 이러니까 그냥 필요 없어요. 결국은 비가역 반응이다 라는 소리를 이렇게 겁나 겁나 어렵게 얘기하고 있을 뿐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몇 페이지까지냐? 팔십삼 페이지까지는 한번 읽어보시면 바래요. 읽어보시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음, 그러면요, 국어에 문제가 있던지 내지는 모를 수도 있지 뭐. 어, 그때는 다시 질문하세요. 시간 아까우니까. 자, 그 다음에 팔십사 페이지로 넘어가 보세요. 팔십사 페이지로 넘어가면은 여러분들 어라, 재밌는 그림이 하나 나오죠. 어, 저 선생님 이거 통합과학 때 진짜 봤던 그 그래프네요. 네, 맞아요. 어떤 열기관이 있으면 열기관은 열량 큐 원이라는 열량을 공급받고 열량 큐 투라는 열을 방출했다면 큐 원 마이너스 큐 투에 해당하는 만큼, 큐 투에 해당하는 만큼 글씨가 써지니 큐 투에 해당하는 만큼 뭐 했다? 일을 했다. 그래서 열기관의 효율은 어떻게 계산한다? 효율은 인풋 들어온 거분에 나간 거 더블유 이렇게 해주시면, 일한 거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아니면 큐 원, 큐 원 마이너스 큐 투 이렇게 써주셔도 되는데, 자, 효율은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는데 그때 배웠었죠? 열 효율 이게 일이 될 수 있다 없다? 일이 될 수 없다. 왜? 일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죠? 이거 약분하면 일 마이너스 큐 원분의 큐 투가 돼야 되는데 이게 일이 되려면 큐 원은 당연히 존재를 해야 돼요. 근데 큐 투가 이게 영 켈빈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주위의 온도가 영 켈빈보다 높으면 영 켈빈까지 온도가 내려갈 수가 없어요. 생각해보세요. 어떤 열기관이 주위에 영 켈빈인 곳에서 작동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큐투가 영이 될 수가 없으니까 얘는 영이, 영이 안 되니까 당연히 일이 될 수 없다. 열역학 제이 법칙, 열효율 백 퍼센트짜리 열기관은 만들 수 없다. 이게 제이 종 연구기관이 만들 수 없는 이유, 이 종 연구기관은 열역학 제이 법칙을 위배해서. 그럼 일 종 연구기관은 뭐냐? 제일 종 연구기관은, 연구기관이 일 종 연구기관은 에너지 공급 없이 평생 돌아가는 열기관을 만들 수 있느냐라는 건데, 열역학 제일 법칙을 위배한다. 열량 공급이 없으면, 열량 공급이 없으면 일을 하면 언젠가 내부 에너지가 감소하기 때문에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다. 그래서 열역학 제일 법칙을 위배한다. 이 정도만 일단 알고 계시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팔십사 페이지에 나와 있는 게 끝나요. 그 다음에 거기 뭐 카르노 기관에서 나오는데, 카르노 기관, 제발 부탁인데 이놈의 카르노 기관, 카르노라는 이름 때문에 쫄지 좀 마시고요. 그냥 열기관의 한 종류인데 효율을 좀 높게 만든 열기관이다 라는 거 정도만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프만 볼게요. 어떤 열기관은요, 부피, 압력 그래프를 그려보면 항상 한 사이클을 돌면 자기 자리로 돌아와야 돼요. 자, 여기서는 온도가 티 원 곡선, 티 투 곡선. 자, 그림에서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처음에 여기서 시작해요. 그래서 쭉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온도가 이렇게 내려가서 여기, 다시 상승해서 여기, 여기 다시 이렇게 올라가죠. 자, 그럼 첫 번째 A에서 B로 가는 과정에서는 온도가 일정하니까 등온 과정이죠. 등온 팽창이에요. 자, 등온 과정인 건 좋은데, 등온 과정인 건 좋은데, 여기다 써볼까요? 등온 과정인 건 좋은데, 등온 과정은 큐 원은 델타 유 원 더하기 더블유 원에서 등온 과정이면 이게 영인 거죠. 그러면 일을 했죠. 얘는 왜? 부피가 팽창을 했으니까. 왜? 요만큼 팽창했으니까 요만큼 일을 한 거예요. 그러면 그만큼 열이 들어왔어야 돼요. 이게 플러스면 얘도 플러스. 그래서 아, 에이비 과정에서는 열량 Q가 큐 원만큼 공급받았다 칩시다. 비씨 과정에서는 뭐 여기서는 단열 과정이라고 쳐볼게요. 그러면 열 출입이 있다 없다? 없다. 하지만 일은 한 거죠. 요만큼 더 일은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씨디 과정에서는 등온 과정인데 등온 압축이니까는 일을 뺏겨, 열량을 뺏겨야겠죠. 마이너스 큐 투. 여긴 등온 과정이니까 연력, 등, 단열 과정이니까 출량, 열량 출입이 없고, 그래서 열효율을 계산해라. 그러면은 큐 원분의 큐 원 마이너스 큐 투 해서 열효율을 계산하면 된다 라는 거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렇게 어려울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팔십사 페이지는 열역학은 아까 얘기했잖아요. 열역학 제일 법칙만 무사히 넘어가면 열역학 제이 법칙은 어려울 게 없다고요. 자, 그래서 열역학 제일 법칙까지 일 법칙, 이 법칙이 설명이 끝났어요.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도요.
어, 그렇게 문제가 아주 어렵지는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클리닉 시간에 질문 제가 따로 문제 오답은 해드릴게요. 대신 여러분들이 문제는 꼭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최소한 팔십구 페이지까지는 풀어보시기 바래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신 말고 다른 요 다, 다른 챕터에 보면 이제 또 여러분들 기출문제 풀어주는 거 있겠죠? 거기에서 본격적으로 문제 풀이하면서 정확하게 다시 해보시면 돼요. 열역학은 내용 없어요. 그다지 문제를 풀면서 적용만 하시면 되고요. 어, 문제는 그렇게 뭐 지금까지 우리가 했던 뭐 속도, 가속도, 힘, 운동량, 충격량, 일과 에너지에 비하면 쉬워요. 지금까지 물리를 못했다. 그래도 상관없어요. 지금까지 했던 거 다시 안 해요. 일과 에너지 다시 안 해도 되니까 만약에 누적 범위면 뭐 할 수 없고. 자, 그런데 열역학만 이 학, 일 학기 기말고사 범위다. 열역학부터다. 앞에 거 안 들어간다. 그럼 지금까지 있었던 거 싸그리 무시하고 다시 공부하셔도 상관없으니까 뭐 중간고사 좀 못 봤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시고 대신 나중에 수능으로 선택하실 분들은 앞에 역학 꼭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완자에 대한 열역학 설명은 여기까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